영상으로 제작 중인 농촌일기의 영상은 대부분 아이폰으로 찍었는데 여러 불편한 점 때문에 액션캠에 관심이 생겼습니다. 액션캠도 종류와 가격대가 정말 다양해서 이것저것 찾다 두 가지 선택지로 좁혔습니다. 하나는 액션캠의 원조격인 고프로의 히어로 나인이고 또 다른 하나는 소니의 에프디알 엑스 삼천 알입니다. 추가 구성품을 위해 고프로는 번들 패키지로, 소니도 live view 리모컨을 주는 에프디알 엑스 삼천 알로 비교했습니다. 사실 돈만 많으면 두 개 다 사서 쓰면 되지만 그렇지 못한 상황이므로 중요한 가격부터 비교를 하겠습니다. 이 가격은 네이버에서 찾은 최저가로 공식 사이트 가격과는 조금 차이가 있고 가격 변동도 있을 수 있습니다. 고프로 히어로 나인의 가격은 오십칠만 오천 원이고 소니 에프디알 엑스 삼천 알의 가격은 사십구만 구천 원입니다. 앞으로 고프로, 소니로 부르겠습니다. 고프로는 삼십이 기가바이트 메모리, 핸드 그립, 유에스비-C 타입 케이블, 보관 케이스, 배터리 두 개로 구성됩니다. 소니는 live view 리모컨, 마이크로 오 핀 케이블, 방수 하우징, 배터리 한 개로 구성됩니다. 고프로는 이천이십 년, 소니는 이천십육 년에 나온 모델입니다. 고프로는 백오십팔 그램, 소니는 백십사 그램입니다. 고프로는 파이브 케이 삼십 프레임, 포케이 육십 프레임을 지원합니다. 소니는 포케이 삼십 프레임, 풀에이치디 육십 프레임을 지원합니다. 고프로는 천칠백이십 밀리암페어 배터리로 이만 칠천 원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소니는 천이백사십 밀리암페어로 이만 오천 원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고프로는 카메라 미디어 모듈과 쇼티 삼각대를 추가로 구매해야 합니다. 카메라 미디어 모듈은 십만 팔천 원이고 쇼티 삼각대는 사만 원입니다. 소니는 슈팅 그립을 추가로 구매해야 합니다. 슈팅 그립은 삼만 원입니다. 고프로는 발열과 터치 이슈가 있습니다. 소니는 본체 자체 모니터로 영상을 모니터링 할 수 없습니다. 고프로는 터치 이슈만 없었다면 고민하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소니는 조금 더 최신 모델에 본체에 모니터링 할 수 있는 디스플레이가 있었으면 소니를 샀을 것 같습니다. 두 제품을 비교하면서 마음은 고프로 쪽으로 더 기울었지만 조금은 더 생각해야 할 것 같습니다. 혹시나 두 제품을 사용하시는 분이 계신다면 댓글로 어떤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액션캠을 구매하고 개봉기로 돌아오겠습니다.